예. 공부 시작해요.
응.
예. 이거 읽어봐요.
안 보인대.
아, 이제 보일 거예요, 이제.
응.
보이지요?
어, 보여.
예.
읽어볼까?
문부터 닫아요, 문부터.
어?
밖에 문부터 닫아.
아, 문 닫아. 응. 문 닫았어.
예. 읽어봐요.
아, 부, 아, 부, 스, 드, 이, 으.
시작. 크, 크,
아, 그?
크,
아, 아, 부, 그, 드, 이, 크.
크, 크.
아, 부, 크, 드, 이, 프, 즈, 즈, 아, 그, 히, 어, 흐, 아이, 어, 이, 어, 지, 즈, 크,
빨리 해요, 빨리, 빨리.
어, 크, 르, 무, 느, 오, 프, 크, 르, 스, 트, 우, 브, 유, 유, 어, 우, 스, 크스, 이, 즈.
예, 잘했어요. 내일은 좀 더 빨리.
음,
시작. 자음.
어, 자음, 자음. 어, 기역, 니은, 디귿, 디귿,
발음 나는 대로 해야죠.
기역, 니은, 디귿.
아니, 발음 나는 대로.
아, 그, 느, 드, 르, 무, 부, 스, 어, 스, 으, 즈, 츠, 크, 트, 프, 흐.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모음, 어미음,
어, 어, 아, 야, 어, 여, 오, 유, 우, 유, 으, 이.
오, 요, 오, 요.
오, 요, 우, 유, 으, 이.
예, 잘했어요.
아,
이제 들어가요. 어제 요거 뭐라고 했어요, 이거?
응, 응?
요거 읽어봐요.
이거는 부, 부, 아, 스, 스, 크, 이, 트, 트, 부, 튜브, 에, 르, 르, 그, 보, 보, 보,
읽어봐요, 빨리.
어, 바스크, 바스크, 트, 볼, 바스크드, 바스크트볼, 버스, 베스크, 베스크볼, 베스크볼, 베스크볼,
예. 뭐예요, 그게?
베스크볼. 공, 보, 저기, 저, 그거, 농구,
맞아.
농구. 어저께 배웠는데 그렇게 모르냐. 아, 진짜. 어저께 배웠다, 이거, 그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네, 진짜 모른다. 아이.
그러면은, 요거 뭐예요, 요거?
스, 아, 느, 드,
뭐예요?
산드, 산드,
그게 뭐야?
산드, 산드, 산드 뭐야? 산드, 썬드, 산드, 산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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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드. 이거 뭐야? 산드, 샨드, 샨드. 음, 뭐야? 어? 산, 배? 산드라, 어, 아,
다시 시작. 요거 읽어봐요.
음, 스, 스,
뭐야, 이거? 계속 읽어봐요.
음, 산드,
그게 뭔데?
샌드, 산드, 선드, 샌드, 샌드, 산드.
그게 뭐예요, 그게? 그게 뭔데?
배, 사람이, 사람 구해달라고 그러나? 배가 온다?
아니, 그 무슨 말이야, 그래?
산드는 모르겠어. 산드,
Sand?
샌드도 되고, 썬드도 되고,
그럼 sand는 뭔데?
샌드, 샌드, <laughs> 몰라.
이게 sand인데, sand?
샌드.
지금 요 sand 위에 앉아 있잖아, 지금 여기.
그게 샌드야?
Sand.
Sand.
Sand 몰라요, sand?
음,
요 바닷가 안에 뭐가 있어?
Sand. 섬.
지금 바닷가 어디에 앉아 있어, 지금? Sand에 앉아 있지.
아, 바닷가 옆에.
아니, 바닷가에 지금, 바닷가 앞에 어디에 앉아 있냐고. Sand 위에 앉아 있지.
아,
이 사람이 sand에 앉아 있잖아, sand에.
의자 위에.
모래, 모래.
아, 모래가 sand야?
모래 sand 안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는데, 그거는. 아,
Sand, sand.
Sand, 모래.
모래 위에 sand 있지.
음,
아이, 이 사람이 sand 위에 앉아 있지.
음,
Sand 모래 안 들어봤어?
안 들어봤는데.
아,
모래.
모래, 모래.
음, 모래. 바닷가 모래.
바닷가 모래.
음,
그러면은,
음,
보자. 그럼 요거는,
음? 큐이어, 드, 드, 아, 비, 비, 이, 지, 브, 부, 이, 아, 스, 치, 치, 치,
치, 이건 치야.
치, 치,
이건 뭐야?
치. 이거는 이어, 이, 이야,
이거는 특별하게 가르쳐 줬는데, 이거.
으, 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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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응.
이건 뭐야, 이거?
이거는 응. 위에 거는 치.
이거는,
그거는 오,
오,
오, 오, 오.
오,
어, 이따가, 오, 오, 어,
이때 오인데, 또 어떻게 읽어?
오, 음, 오, 부, 보, 북. 하나로 읽어, 하나로.
하나로.
어, 어, 북, 북.
뭐로 읽어? 우로 읽지, 우로.
우로 읽어, 우로.
어.
응,
이거 저번에 가르쳐 줬지, 이거.
응, 가르쳐 줬어. 그거 가르쳐서, 그거는 E하고 A인데, 그게, 그건 없는데.
E하고 A 가르쳐 줬는데.
E하고 A는 안 적어놨는데. 그, 응, N, G, P, N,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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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적어놨는데. 그건 다시 적어 배워.
안 적었다고? 다시 적어요.
응.
이거 별표 치나, 별표. 저번에 가르쳐 줬는데.
근데 왜 없지? 아이,
별표 치나.
응, 응, 응,
이거는, 이거는 E, R잖아.
응, 이야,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응,
이거는 그냥 이, 이렇게 읽으면 돼.
응. 이,
이,
그냥 이,
그냥 이,
이, 음,
그냥 길게 이라면 돼요.
아,
길게.
그냥 이,
이, 읽어봐, 이거는.
음, 이, 이, 는 이.
그럼 뭐예요, 그러면?
요거 두 개를, 하나를 읽으면 이. 그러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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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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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치, 부이치, 돛담배, 돛담배,
10번 읽고요.
응, 부, 부치, 부치, 부이치, 부이치, 부, 부, 부치, 부치, 부, 부이치, 부치, 부치, 광안,
10번 읽고요.
응, 부치, 광안리, 부치, 부, 부치, 부치, 부, 부치, 부치,
어떻게 읽는다고? 이거 뭐예요, 이거?
부, 부,
이거는,
부, 이,
이거는,
이, 치, 비치,
그래, 왜 부모가 자식을 품다는 걸 왜 안 해?
그렇네. 비치.
VH, VH 이래 하지 말고 합치라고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좀 생각 좀 해요, 이제는.
아,
지금 여섯 번째인데.
아, 아.
10번 읽어.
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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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
이거는 길게 읽는다고 했잖아.
응.
Beach,
이치, 비치, 비치.
beach. 두 개야.
예,
Beach, 이, beach, beach.
예, 비치, 비, 비, 비치, 비치, 비치. 음, 이건 이치, 음, 비치, 비치.
길게 읽어야지. 음.
이게 하나로 되니까, 이가 되니까, 뭐가, 비치,
그럼 이거는
비치. 이거는, 스, 이, 이거는, 트, 이거는,
읽어요, 빨리.
ER도 하나가 되는 거야, ER도?
저번에 가르쳐 줬잖아요, 이거. 또 까먹었어?
저도 모르겠는데. 이거는.
왜 저번에 걸 내가 주면은 안 봐요? 내가 보니까는 한 개도 안 봤더만.
네. 왜 맨날 보는데 조금 하나씩.
맨날 본다고 내가 보니까는 안 봤던데.
맨날 보는데. 비, 이거 스, 스.
여기 지금 나와 있는데 안 봤다고.
어디, 어디,
여기 봐봐. 이거 한 번밖에 안 보고, 한 번밖에 안 보고, 한 번밖에 안 봤잖아.
어디 있어? 어디, 어?
재첩 할매. 재첩 할매가 어머니가 올린 거에서 지금 보니까는 한 번밖에 안 봤잖아.
어, 어. 아닌데.
아니, 이게는 뭐가 요즘 내 거는 한 번밖에 안 봤다고 적혀 있네.
한 번 봤어? 내가 본 거가. 아니, 내가 한 번, 내가 그거 본 거, 그거 안 했는 건데.
그러니까 아니, 보면은 여기 view가 올라가잖아요. 몇 번 봤는지.
어, 어.
한 번밖에 안 봤다고 적혀 있네. 안 봤네, 그러니까. 내가 한 번 보고.
내가 보는 것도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지. 할 때마다 올라가지.
근데 내가 몇 번 봤는데,
몇 번 본 거는 요것만 봤네.
찾아,
Bucks. Bucks만 5번 봤네.
복수.
Watch 처음 거 세 번 보고 나머지는 안 봤잖아.
안 봤어. 찾아봤는데.
찾아보는 게 아니고 끝까지 다 보세요.
응, 어, 어, 어,
어머니가 올린 거는 끝까지 다 봐. 공부한 거. 내가 다 지금 여기 내일 볼 거예요. 지금 여기 한 명 돼 있는데 내일 보면 두 개, 두 개 있어야 돼.
어, 어, 알았어.
이거는 네 개 있어야 되고.
응, 알았어. 어,
그 계속 가르쳐 주는데 모르면 안 되지.
그렇지. 아, 어, 알았어.
읽어, 이거 읽어요. 마지막.
음, 스프. 이거는 스피크, 음,
잘하고 있어. 계속해요. 10번 읽어.
스피, 스피,
10번 읽어, 10번.
예, 스피크, 크, 어, 스피클, 스피크, 스피클, 스피크, 스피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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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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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예요, 그래? 뭐냐고?
스피커. 어, 이건 신호등, 신호등, 신호등?
아니,
아니야?
신호등은 세 개지. 계속 읽어요.
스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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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 뭐야, 이거?
계속 읽어. 10번.
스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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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 어, 마이크?
아니,
스피커,
10번 읽어, 10번.
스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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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 노래 부르는 거?
아니,
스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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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
빨리 읽어요.
스피커, 스피, 스,
잘하고 있어. 계속 읽어. 10번.
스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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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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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 스피커.
이 뭐예요, 이거?
그거? 스피커. 노래, 노래.
이거 뭐냐고, 이거.
아, 스피커.
계속 스피커 해놓고 이거 뭐냐 <laughs> 물어보니까는
<laughs> 스피커, 스피커. 아, 스피커.
뭐냐 몰라 이라고 이거.
아, 스피커.
난 놓고 기역자를 모르는 사람이야.
스피커.
스피커를 놓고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 하면서
스피커, 스피커. 그 생각도 안 했어. 그거 생각도 안 했네. 스피커 생각도.
스피커, 스피커 해놓고 이거 뭐지 스피커. <laughs> 왜 그래 그걸 몰라. 왜 그래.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잖아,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
계속 스피커, 스피커 해놓고 스피커인지 스피커를 난 놓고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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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놓고 기역, 기역, 기역 해놓고 이건 뭐지 하면 기역이라는 것도 모르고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
계속 스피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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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커를 보면서도 이게 뭐지?
스피커.
노래? 하고 뭐 마이크 하고 스피커를 스피커라 하지 뭐라고 해? 이게 스피커야, 스피커.
그래, 그렇네. 근데 그게 생각이 안 나네. 아이고, 참.
말로 하면서 스피커 하면서 이게 뭐지? 이라고 있고. <laughs> 그래요. 이제 집에 갈게요.
어, 어, 스피커. 아이고, 그 생각도 안 나. 아, 진짜. <laughs> 수고했습니다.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